결론부터 말하자면 디자인적으로 몰딩은 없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자인반듯입니다. 몰딩 별거 아닌 줄 알았죠. 그런데 이 몰딩 하나 때문에 집이 저렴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몰딩은 벽과 천장, 바닥을 연결하는 선이에요. 마감재와 마감재를 연결해주는 테두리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선이 매끄럽지 않거나 너무 튀면 전체적으로 인테리어가 부자연스럽고 싼티가 나 보일 수가 있어요. 특히 몰딩이 너무 굵거나 공간에 맞지 않는 색상을 사용하면 더 심하게 보여요.
대표님, 근데 몰딩이 집에 많잖아요. 뭐예요, 몰딩이?
몰딩은 기본적으로 세 가지가 있는데 천정 몰딩과 문선 몰딩, 그리고 걸레받이 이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장 몰딩은 이 천정지와 벽지를 연결하는 이 마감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문선 몰딩 같은 경우에는 이 벽지와 문이 만나는 곳에 이 필름의 마감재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걸레받이 같은 경우에는 벽과 바닥재가 만나는 마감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가장 흔한 실수가 벽과 어울리지 않는 진한 몰딩을 사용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화이트톤 인테리어인데 우드 몰딩을 넣으면 몰딩만 둥둥 뜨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몰딩을 벽지 색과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좀 색상의 매치예요. 벽지가 화이트라면은 몰딩도 같은 화이트 계열로 가는 게 좋습니다. 클래식한 분위기를 주기 위해서 좀 크라운 몰딩 같은 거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이게 주거 공간이 천장이 높지 않기 때문에 다른 톤으로 가면은 천장이 낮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슷한 톤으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크라운 몰딩, 마이너스 몰딩 엄청 많은데 이게 다 뭐예요?
천정 몰딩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평몰딩하고 이계단 몰딩, 크라운 몰딩, 히든 몰딩 이 정도로 좀 구성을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평몰딩하고 크라운 몰딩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거의 쓰지 않아요. 천정을 다시 치는 공사를 할 때는 이 히든 몰딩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천정에 생기는 좀 불필요한 선들을 없애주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히든 몰딩을 많이 사용하고, 천정에 재시공하는 현장이 있다고 하면은 그나마 좀 깔끔해 보이는 이계단 몰딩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걸레받이는 높이가 중요한데요. 8cm, 6cm, 4cm, 2cm 이 정도로 걸레받이가 시중에 출시가 되고 있어요. 당연히 걸레받이는 낮을수록 좋지만 주의할 점이 좀 있어요. 걸레받이의 기본적인 기능이 도배에 물이 약하기 때문에 도배지가 물에 닿지 않게 하기 위한 그런 마감재 역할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전이나 이런 낮은 걸레받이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걸레질을 할 때 물이 도배지에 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도배지가 까지고 하자가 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전짜리 몰딩을 사용할 때는 청소를 할 때 좀 주의가 필요해요.
몰딩은 단순하게 이 재료 분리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작은 선 하나가 집안의 분위기를 정리하고 고급스러움을 좀 만들어냅니다. 문선, 걸레받이, 천장 몰딩처럼 기본적인 구성만 잘 선택해도 공간의 완성도가 진짜 확 달라집니다. 반대로 어울리지 않는 색이나 두꺼운 몰딩, 어설픈 이 실리콘 마감은 오히려 인테리어 전체를 망치기도 합니다. 몰딩은 단순한 재료 분리의 마감재가 아니라 집의 기준선을 만들어주는 핵심 요소예요. 여러분, 디자인반듯은 작은 부분까지 반듯하게 디자인하고 공사합니다. 예쁘기만 한 인테리어 말고 실속 있는 하자 없는 인테리어를 약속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